이스라엘의 왕이 죽었다라는 것은 엄청난 사건이었기 때문에 레갑과 바아나가 2년 전에 있었던 일을 몰랐을까? 그러지는 않았다는 거죠. 아마도 그때와는 조금 달랐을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 같아요. 우리가 생각했을 때 사실 좀 이해가 되지 않는 말이죠. 다윗은 여전히 하나님을 신실하게 사랑하는 왕인데 레갑과 바아나의 입장에서는 자기가 그렇게 생각하니까 그 사람도 다윗도 그렇게 생각하겠지라고 그 두 사람이 생각해서 결국에 죽임을 당하는 이야기가 오늘 말씀의 이야기입니다. 다윗은 수년이 지났고 이제는 왕이 되었고 이제는 무언가를 성취할 수 있는 자리, 힘과 권력을 갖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여전히 신실했다는 겁니다. 우리 12학년들이 지금 원서를 준비하고 있는데 우리 12학년들한테 되게 중요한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. 대학에 붙었지만 앞으로 대학에 붙을 거지만 대학에 붙은 이후에도 그 어떤 누구보다 교복을 잘 입고 다니고 학칙을 잘 지키고 뭐 그런 것들, 모든 것을 다 이뤘지만 여전히 좋은 태도와 지켜야 될 모습들을 가지고 있는 거, 그런 것들이 다윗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좋은 모습이라는 겁니다.